시작합니다. 고급 텍스처 기법 GPG 스터디 오 점 오. 텍스처 좌표를 생성해서 뭔가를 하는 거예요. 자, 현 시점의 그래픽스 상황을 분석해 봅시다. 이게 옛날 버추어 파이터 원, 이게 버파 파이브인가 식스인가 아무튼 검색해서 나왔어요. 자, 이때는 폴리곤 수만 많으면 예뻐질 거라고 <laughs> 생각했는데 폴리곤 수로는 해결되지 않는 영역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려면은 폴리곤 수가 엄청 많아야 되냐? 그거 아니죠. 님들 그래픽스 배웠죠? 폴리곤 말고 다른 방법을 찾았어요. 그것 중에 좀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텍스처예요. 그러니까 텍스처를 그냥 처음에 딱 매핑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계속 바꿔준다던가 이런 걸 활용해서 좀 더 예쁜 그림을 만들 수가 있대요. 그 예시로서 뭐 텍스처 애니메이션이나 텍스처 조명, 그리고 뭐 텍스처를 가지고 쓰는 bump mapping 같은 것도 있죠. 이런 게 현대의 그래픽스 기술 중에 중요한 부분이래요. 그래서 저희는 고급 텍스처 기법을 배웠는데, 그래서 이런 걸 배우느냐? 뭐 몇 개는 배우고 몇 개는 못 배워요. 일단 첫 번째 텍스처 애니메이션 얘기해 볼게요. 일단 텍스처는 좌표에 따라서 메쉬에 입혀진 모양이 정해지죠. 내가 이 정점에는 어떤 텍스처 입힐 거야, 이런 게 좌표값, 텍스처 유브이 좌표값 가지고 정하죠. 그러면 텍스처 좌표를 변경시키면 시간에 따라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겠죠. 이 차원 좌표계니까 삼 바이 삼 행렬을 통한 변환이 가능하다, 뭐 이런 거는 다 아시겠고, 그래서 뭐 이런 행렬 가지고 이동 행렬을 만들고 그거를 뭐 애니메이션 할 때 쓰나 봐요. 자세한 설명을 해주지 않아요. 애니메이션 할 수 있다. 뭐 이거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 물 흐르는 거 같은 거 할 수 있겠죠. 물 텍스처 만들어 놓은 다음에 시간에 따라서 계속 아래로 흐르게 만들 수 있겠죠. 텍스처 반복시킨 다음에 계속 아래로 이렇게 텍스처를 계속 긁는 거예요. 그러면 물이 흐르는 것처럼 보이겠죠. 그 다음 하는 거 텍스처 투영. 투영이, 아, 투영이 뭐냐는 건 앞으로 할 거니까 이제 천천히 하나씩 하죠. 스팟 광원, 그러니까 스팟라이트 있죠. 이걸 텍스처 투영을 통해서 표현 가능해요. 원래 그냥 일반 광원으로 하려면 비싸죠, 이거. 근데 텍스처를 입히는 거예요. 일단 특정 위치에 가상의 광원을 설정을 해요. 그리고 그 과-, 거기에다가 거기에 입힐 거예요. 광원 어떤 텍스처를 거길 기준으로. 그래서 한 기, 기점을 기준으로 한 다음에 광원 방향으로 씬의 입체를 투영해요. 그리고 평면에 투영한 입체의 vertex에 대응된 광원 텍스처를 블렌딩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이거 그거 아니에요?
뭐요?
그 기름 종이 같은 데다가 플래시 하면은 뒤에 비치는 거.
아, 뭐 비슷한 거예요. 이제 앞으로 자세하게 설명할 거예요. 어차피 기대 안 했어요. 알 거라고.
How to 투영. 카메라의 이 차원 투영과 유사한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님들 graphics 배웠죠? 이거 기억나죠? 이 그림?
네.
View transformation이에요.
네.
이거를 카메라 위치를 이제 이거를 그냥 조명 공간, 그러니까 광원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광원 텍스처에 해당하는 종이를 하나 놓고 여기서 들어오는 입체에 대한 정보를 거기다 박는 거예요. 이해되죠? 이걸 좀 쉽게 하려면 저희가 view transformation 했던 것처럼 이렇게 먼저 사실 순서를 따지자면은 model transformation, 그러니까 world 좌표계로 전환하고 애들을 뭐 이런 거 다 알죠? 파이프라인 그거를 그대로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 텍스처에다가 입체 정보를 쫙 때려 박는 거예요. 이해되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러면은 좌표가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거 orthogonal이면 이렇게 생겼을 거고 이거 뭐더라? Perspective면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근데 우린 텍스처에다 꽂는 거죠. 이 좌표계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에요. 그쵸? 아까 한 것처럼. 그러니까 곱하기 영 점 오 하고 더하기 영 점 오 해서 영에서 일 좌표로 만들어요. 그러면 텍스처의 입체 정보들이 맺혔겠죠? 그럼 그 입체 정점에다가 이 텍스처에 들어있는 그 광원 map의 정보를 blending 해주면 되겠죠? 그 부분 더 밝게 보이겠죠? 이해되나요? 이렇게 해서 spotlight 구현하는 거예요. 쉽죠? 그러면 이런 것도 만들 수 있어요. 이게 뭐였지? 악불인가? 이름 까먹었어요. 텍스처 투영의 문제점이 있어요. 일단 텍스처가 만약에 반복된다, 반복된 텍스처를 썼을 경우에 매핑된 텍스처 좌표가 영에서 일을 넘어가면 경계선이 반복 패턴이 그려지겠죠. 그러면 해결 방법은 반복 안 하면 돼요. 제 생각엔 그런데 뭔가 거기에 심각하게 써놨는데 저는 왜 심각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shine through라는 문제가 있는데 뭐냐면 빛이 물체를 뚫고 앞에도 찍히고 뒤에도 찍혀요. 근데 해결 방안은 backface culling처럼 하면 되죠. 그 정점의 normal 값 내적 연산해갖고 앞인지 뒤인지 보면 되겠죠. 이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정점이 이쪽을 보고 있는지 아닌지 알 수 있잖아요. Backface culling이랑 거의 유사하게. 그때도 뭐 view vector 가지고 했던 걸 기억하는데
이게 한 물체를 말하는 거예요? 저는 앞에 물체 가려져 있을 때 뒤쪽까지 그냥 그 빛이 다 영향을 받아버린다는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음, 그 경우도 좀 고려 대상이긴 한데 이 책에 써 있는 거는 구를 예시를 들었거든요. 구를 예시로 들고 앞에 쐈을 때 여기도 맺히고 뒤에도 맺힌다더라 이런 걸 했는데 근데 저도 그러니까 전 책에 있는 내용을 좀 너무 일방적으로 받아들이기만 해갖고 좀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그거는 잘못 계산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shine 서로 문제면 앞에서 가려진 거였는데 뒤에서 찍히는 게 더 큰 문제일 것 같은데.
음, 그러면은 이때는 우리가 만약에 카메라 연산이라고 생각하면은 그 뭐지? Obstacle culling? 앞에 차폐물 있으면 더 이상 연산 안 한다던가 이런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연산이 좀 더 많이 들긴 하겠네요. 아무튼 문제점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크게 공감은 안 되는데 어떻게 해결하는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잘 생각해보면. 하는 방식 자체는 저희가 한 그 카메라에서 투영하는 거랑 거의 유사하니까 그때 발생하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거랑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하는 거 이번 매핑은, 이번 텍스처 매핑은 반사 매핑이에요. 반사 매핑이라 뭐 제 생각엔 이거는 그 환경 매핑에 해당하는 내용인 것 같은데 여기서는 반사 매핑이라는 용어를 써서 혹시 다른 건가 하고 전 쫄아서 이렇게 썼어요. 일단은 이거 할 때 구 맵을 써요. Sphere map. Sphere map이 뭐냐면 이 지구본 같은 느낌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만드느냐, 저도 완벽하게 모르겠는데 얘가 나 자세한 논의는 이 논문을 보래요. 그래서 그 논문을 보진 않았습니다만 대충 생각하기에는 <laughs> 뭐라고?
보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보고 와야 된다고? 나중에 보겠습니다.
극좌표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요? 극좌표.
극좌표, 어, 극좌표계 같은 것도 괜찮고, 어쨌든 이 어떤 지점을 공간상의 한 점을 중심으로 잡고 거기서부터 이렇게 쫙 뻗어나가서 물체의 정보를 싹 긁어갖고 구 맵을 만드는 것 같아요. 이거를 가지고 반사 매핑을 하는 거예요. 저희 목표는 이런 반사가 잘 되는 구 같은 걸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만드느냐? 일단 여기에 글이 쓰여져 있는데 이 글에 대해서 제가 백 퍼센트 이해하지 않아요. 일단 제 <laughs> 개념적인 이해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물체가 있죠? 물체 외부에 반사 맵이 있다고, 이렇게 구 맵이 있다고 가정을 해요. 외부에. 그러면은 얘의 이 정점을 값을 가져올 때 이 정점의 법선 벡터를 따라서 쭉 가면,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요 면에 있는 정보를 얻고 싶다. 그러면은 얘를 쭉 따라가서 여기 맺혀 있는 값을 받아서 여기다가 그려주면 되겠죠. 그쵸? 네, 제 생각엔 이래요. 이거를 얘는 뭐라고 썼는지 한번 볼게요. 반사 객체의 위치를 중점으로 하는 스피어 맵을 일단 사용을 해요. 여기가 가운데라고 놓고, 그리고 world matrix 역행렬 사용해서 이 정점의 법선을 월드 좌표계로 변환하고 법선 값을 어쨌든 쓴다는 거죠. 정점 법선을 가지고 view matrix 사용해서 view 좌표계로 변환을 해요. 이 부분부터 저는 완벽하게 이해를 못했어요. 그 다음에 view 좌표계로 변환된 법선의 엑스와이 성분을 가지고 텍스처 유브이 좌표계로 사용한대요.
일단 제가 생각한 거를 소설을 써볼게요. 일단은 view라는 거는 이, 이 구map을 만들 때 썼던 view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그 view를 기준으로 이렇게 쫙 뻗어 나가서 그림을 그렸을 때 이런 map이 생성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 이 법선의 방향을 쭉 따라가면은 결국 거기에 맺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다른 해석이 있으신 분은 나중에 저에게 조용히 얘기를 해주세요. 네, 여기까지입니다.
한 개 남지 않았어요?
이게 끝인데 질문 있으신가요?
이거 세 개였잖아요.
세 개?
맨 처음에.
뭐가?
아, 꼭 있다고.
아, 꼭, 꼭 여기 써있다고 해서 다 하는 건 아니니까.
bump mapping. 맞아.
그지.
Bump mapping 알아서 공부하세요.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